땡.
짠. 음, 먹다 보니까 얘도 괜찮은데? 음. 잘 먹겠습니다. 먼저 떠가세요.
육회가 싱거운 거가?
아니, 맛있는데?
지금 간을 모르겠다. 너무 배가 고프면 간이 안 느껴지나?
뭔가. 어, 만두도 맛있는데? 와, 내일은 또 뭘 사먹고 외근을 갔다 오나?
밖에 나가서 뭐 먹었나?
응, 오늘.
뭐 먹었는데?
가파스시 갔어.
혼자서?
응.
야, 아니 혼자서 진짜 가파스 잘 가네.
<laughs> 음식을 안 기다려도 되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 먹을 수 있어서 좋아.
응. 이 컨베이어 벨트 앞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게 있나?
응, 그 자리를 줘. 혼자 가면.
음, 그거 좋다.
응.
탁자에 앉으면 그장?
그러니까 불편하잖아.
응.
어, 이게 은근히 조합이 좋다. 만두랑 육회랑.
진짜?
응.
음. 사실 앞에 샘노랬는데 밥이 없어서.
네. 맞아.
언니, 우리 김밥 한 줄만 보내주세요.
아, 저 김밥.
진짜 짠짠하게 잘 만다.
김밥 시켜야 되겠네. <laughs>
그니까. 참 손이 야물다.
응. 응.
응.
손이 야물다는 말 한 오십 번 한 것 같긴 한데, 어째.
맞다. 볼 때마다 생각이 난다. 손이 야물다는 생각이.
음식 장사가 정말 잘 어울리는데.
어이, 짜겠다. 국물이 거의 없는데.
저렇게 끓였나 보다, 일부러.
일부러.
응.
음.
저렇게 해가지고 막 밥이랑 해서 라죽 이렇게 많이 먹잖아, 사람들.
와우. 너, 그럼 스프를 조금만 넣겠지?
그렇지. 대신 밥도 먹고 라면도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응.
양이 엄청 많아.
<laughs>
음, 요즘 내가 회사에서 샐러드만 먹고 이렇게 안 하다 보니까 슬슬 살이 붙는갑다.
응.
처음엔 진짜 가서 풀떼기밖에 안 먹었거든. 입맛이 없어가지고.
니 근데 항상 그랬다.
뭘?
어떤 새로운 직장을 구하게 돼가지고 출근을 시작하게 되면 안 먹더라고.
응, 응. 아, 초반에. 어, 맞아. 입맛이 없어. 살 빼려면 직장을 계속 옮겨야 돼, 맞지?
철새가 되고 싶나?
철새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 같은데. <laughs>
한편 요새 평생 직장이 어딨노?
응. 요새 평생 직장도 별로 없지만 직업 상담사는 사람들 직업을 상담해주는 사람인데 직업 상담사들 일자리가 다 계약직이어서.
응. 어. 슬픈 일이다, 그자?
<laughs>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맞지?
아, 진짜.
지금 내 똥꼬도 못 닦고 있는데 누굴 상담해준다는 거임.
맞네.
그러니까 근데 계약직이어도 나는 괜찮아. 계속 일이 주어지기만 하면 여기저기서 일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일자리만 계속 있다면 상관은 없지만
응. 응. 응.
일자리 많이 없는데
어.
계속 그만두고 새로 직장 구해야 되고 이러면은 엄청 스트레스 받겠다.
그건 좀 그렇겠다.
응.
근데 뭐 이걸로 일을 알아보지 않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뭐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수단도 없고, 그렇잖아. 다른 자격증이나 이런 걸로 취업하기는 어렵잖아.
그 너무 그렇게 또 단정짓지 마라.
아,
얼마든지 할 게 많다.
그래?
응.
음. 취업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냥 체력이 좋았으면은 그냥 공장 가서 일했다. 몸으로 하는 게 진짜 개꿀, 스트레스도 많이 안 받고 좋은데. 단순 노동이야, 단순 노동.
<laughs>
근데 <laughs> 해보니까 이제 몸이 너무 딸리는 거야.
아, 아무래도 딸리지. 응.
음, 그러니까 어릴 때처럼 마냥 막 몸 써가면서 에너지를 다 쏟으면서 일을 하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
응. 응. 아니, 왜 밥이 없는데 어떻게 이 밥이 있다고 생각하고는 그 밥을 갖다가 그 밥팩에서 꺼내가지고 반 나눠가지고 반 나눠가지고 비빔밥을 하나씩 먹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다니까.
응. 응. 어. 어.
아니 그러면 오늘 이 육회가 안 왔으면 어쩔 뻔당했노.
그러면 물만두만 삶아가지고 대충 먹고 그냥 라면 먹고 뭐 이렇게 했겠지.
아, 정말.
뭐 라면 먹어도 되지 뭐.
아, 맞네.
만두라면 해 먹으면 되잖아.
맞네.
예.
우리 라면 먹은 지 좀 됐다, 그자?
응. 라면 한번 먹어야지.
그래?
주말에 먹자.
그래?
후후.
아까 하나 개 됐는가 봐요.
갭.
응. 입맛을 쭉쭉 다시고 난리가 났다. 이게 왜 그렇게 찢었어? 응?
복도에 누가 왔나봐.
응. 이거니?
저거 봐. 너 손목에 밥풀 묻었다. 응, 패션이야. <laughs> 부럽지? <laughs>
야,
그래, 저거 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칠칠맞아 보이잖아.
<laughs> 그래, 누가 저만큼씩 붙이고 다니냐고.
응.
<laughs>
제 관종들이라서 저런 게 필요한갑다.
응. 그렇다면 나도. <laughs>
밥풀 브로치 하나 사줘?
음. 근데 밥풀로 관심을 끌고 싶진 않고, 전에 그 모더나 스티커 줄 때는 안 떼고 계속 붙이고 있었잖아.
음. 응, 응.
그거 계속 놔뒀어야 되는 건데. <laughs>
아우, 관종.
관심.
관종.
무엇을 드셨나?
팔도 보쌈?
저게 김치란 말이가.
응.
아, 보쌈김치도 먹고 싶네.
보쌈 한번 시켜 먹어야 되나?
한숨 푹푹 쉬.
응. 왜?
왜 한숨을 쉬실까, 아가씨? 아, 아가씨 아니네. 미안.
바깥분에 성별을 막.
중성이잖아. 코를 박고 이러고 있다. 아, 알았어, 알았어.
날 고자라 욕했던 씨발놈들. <laughs>
날 코절하고 욕했던 씨발놈들 기억해.
브리트니 점내도, 브리트니 점내한 점내한테 그랬던 것 같은데. 싸가지 없게 보니까 충성화 수술, 충성화 수술. <laughs>
아, 세대가 이야기하는 거구나, 지금.
어.
아, 내 그 편집하면서, 어제 거 편집하면서 막 웃었다.
응. 응.
브리튼이 점내 나온다, 얘가.
왜? <laughs>
그래갖고 거기다가, 응?
응.
야, 분홍색 입고 머리띠하고 한 가 누구? 그러니까 니 모르겠다, 기억 안 난다 했는데 나중에 보고는 저 세대가리잖아 이랬잖아.
응. 응.
그래갖고 자막으로 수정해놨다.
뭐?
그 분홍색으로 한 옷 입고 춤추는 걔는 세대가림 이렇게.
응.
<laughs>
<laughs> 그게 제로투 댄스였던 것 같은데, 맞지?
제로투 댄스였나?
응, 공디 좌우로 이렇게 흔드는 거.
응응. 음, 뭐 참네. 그렇게 많이 안 넘어간다.
그래?
응.
얘 남기면 안 돼.
다 먹을 수 있어, 그거는.
응.
근데
응.
확실히 식욕이 없다, 식욕이 없어.
어쩜 좋아.
음. 큰일 났네. 사실은 막 배가 고팠으면 어떻게 해서든 나가가지고 사 먹었을 거야.
응. 그치. 어제는 생선구이 정식 맛있게 먹고는 오늘 굶다니.
헐. 아, 어제 생선구이 정식집에 가니까 반찬이
응. 응.
가로 다섯 개, 세로 세 개, 열다섯 가지 넘겨놨어.
진짜?
응.
<clears throat> 장난 아니네.
그래갖고 생선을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위에다 겹쳐가지고 이렇게 가져오더라고.
야, 아, 부담스러워 먹겠는데.
그래서 난 그 집 가면 항상 그래.
응.
내가 먹을 것만 딱 먹고 있잖아.
응.
다 먹을 수 있는 거.
응.
하나도 안 남기고.
응.
그러니까는 또 남기고 보니까는 네 가지인가 이렇게 되더라고.
응.
김하고 다섯 가지네.
응.
다 빼붙다 얘가.
빼서 어떻게 하는데?
내한테 이렇게 쟁반 큰 걸 이렇게 준다고.
응.
반찬 차려가지고.
응.
그럼 탁자가 남잖아.
응.
뒤에. 그쪽으로 다 뺀다 얘가.
그거 안 먹었다고 말해?
쟁반에서 제외, 제외시킨다 얘가.
응.
그러니까 그 내가 몇 번 가니까 가, 갈 때마다 그렇게 하니까 그 저기 사장님이 보고는, 여자 사장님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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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고는 내가 이렇게 반찬 하나씩 빼고 있으면 온다.
응. 수고 알아?
응, 가져가려고.
응.
하고 거의 다 뺀 거잖아.
응.
그러니까 그거 갖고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음.
아유, 충분합니다. 이래갖고 반찬 한 개도 안 남기고 다 먹, 다 먹고 나온다.
진짜?
응.
와. 좋은 손님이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우리 집이 아니니까.
<laughs>
집에서는 막 남기고 버리고 이러면서, 그자.
응.
이제 안정을 좀 찾았어, 애기?
그렇게 쓰다듬을 받아야지만 안정이 되는 거다.
그렇지. 이너 피스가 되지. Inner peace. P가 아니네. Inner peace.
피스지. 그걸 완전히 거꾸로 생각하고 있지.
거꾸로 생각 안 하고 본능적으로 나오는 대로 발음하다 보니까 본능이 시키는 거다.
<laughs> 아, 채나물 남겠는데.
<coughs>
너무 많이 담았나?
어? 채나물?
응.
채나물 좀 먹어줘야 되는데, 그자?
응.
음! 한 젓가락이면 되겠다, 이건.
그래.
맛있다. 음, 채나물 맛있다.
맛있네. 음, 상큼.
그래.